두 시 보스. 사람들이 이렇게 있는데 이제 백 명, <laughs> 백 명 레이드, 레이드잖아요. 어. 피가 천 줄, <laughs> 천 줄부터 시작을 했는데, 야, 일단 많이 오셨어요. 어, 그래도 점검하고 나서 난 뒤에도 많이 오셨어요, 지금 보니까. 음, 실제로, 실제로 지금 삼십오 렙 이상 분들만 다 오셔야 되는 거기 때문에. 아우, 광역도 겁나 기네. 백일만 해요. 일단은 앞으로 당기는 거는 좀 뺄게. 혹시 모르니까. 아, 채널 엄청나게 많은데? 채널 한번 확인해 볼게요. 음, 채널마다 확인해 볼게요. 이제 방금 몇 채널이었지, 나? 어? 어, 삼백 피 일체? 어, 어. 보시면 일 채널부터 십 채널까지 있으니까 순서대로 쭉 이렇게, 어? 잡으면은, 그러면 정말 이제 확률이 조금 많겠네요, 어떻게 보면. 와, 일단은 이제 채널별로 사람을 따지면은 사람이 굉장히 많은 거죠, 어떻게 보면. 어, 일 채널 포화, 이 채널 원활, 이 채널은 몇일까? 나 업적 깨졌다. 이거 뭐냐? 제왕이라는 업적 깨지. 로키 잡으니까. 이렇게 자꾸 채널별로 계속 쭉 지금 이동하는 것 같아요, 사람들. 십 채널까지. 그럼 총 열 마리 로키 잡겠네요. 음, 나도 마지막에 필살기 써야 될 것 같아. <laughs> 카운트 잘 보고. 음. 오오오오 오오오, 한 방에 간다. 저, 저 다들 한 방에 가시네. 마지막은 아이스랑, 아이스랑 필살기 한번 써볼게요. 아이스까지. 원터 아이시크라고. 오, 사. 어, 자, 마지막은, 아, 내가 너무 늦게 썼어. 아, 로냐, 그 로키의 사 년 패키지. 이래 사 년 패키지 그냥 참여하신 분들은 이 사 년 패키지가 나오고, 또 이제 바로 이동하죠. 사, 사 채널로. 사 채널 안 되면 오 채널. 어, 오 채널 안 되면 이제 육 채널. 이리 가야 돼요.
음, 육 채널 끝났고, 그럼 삼 채널 한 번만 다시 확인하고. 아, 삼 채널 아니지, 이 채널인데. 아, 어, 육 채널 갈게요. 육, 아, 칠 채널 갈게요. 칠 채널. 칠 채널 안 되고 팔 채널. 어, 사람들이 이게 다 빨리빨리 모여버리니까 백 명이 차버리면, 야, 아직도 게임 많이 하고 있다는 소리야, 사람들. 그러면 이렇게 채널을 이동하시면서, 이렇게 채널을 이동하시면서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. 뭐, 그러게, 그러게 좀 어려운 난이도는 아니에요. 보니까. 이렇게 한 번씩 떨어지는 거, 뭐, 그렇게 많지 않고요. 일반 원정 보스보다도 더 이렇게 난이도가 낮고, 그냥 이렇게 많은 분들이랑, 어, 이벤트식? 그리고 제가 봤을 때는 이게 세계 전체 서버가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. 보니까. 한 서버만 하는 게 아니라, 어, 아직 정확히는 팩트는 아닙니다만, 지금 이 정도의 인원이 제가 없는 분들을 좀 이제 보기도 지금 하니까 보니까 세계의 서버, 이제 저희 같은 경우에는 헤임달, 이둔, 그리고 저희 티르 서버 이렇게 다 한꺼번에 하는 것 같아요. 보니까. 또 이렇게 사념체 막타는 치진 못했어요. 어, 뒤로 갈 필요가 없는데 자꾸 이렇게 가네. 아, 이제 다 막혔어요. 다른 데가. 어, 이러면 다 막힌 거야. 어, 이렇게 이제 보스탐이 이렇게 끝나고, 보통 이제 빨리빨리 하시는 분들은 보스가 일 번부터 십 채널이 있으니까 아무래도 적어도 세 개, 네 개, 다섯 개? 최고 많이 드신 분이 그렇게 드시겠죠? 지금 일단 한 서버는 아닌 것 같아요. 한 서버는 아니고 세 개의 서버가 좀 진행돼서 하는 것 같으니까 여러분들이 확인하시고 보스탐 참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어, 캐릭이 좀 이뻐졌어요. <laughs> 어, 캐릭이 좀, 음, 이뻐졌어. 음, 만족합니다. 그리고 아이템은, 보상 아이템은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편으로 왔겠죠, 당연히. 어, 그리고, 어, 로키 상자 여기 있네요. 로키의 사냥 패키지 구성품은 엠버주머니 뭐 이런 식으로 있고, 로키의 보물 상자에서는 또 이제 파템, 또 뭐 컬렉션, 컬렉션용이겠죠? 뭐 이런 거. 어, 일단 까보겠습니다. 두 개 다 한꺼번에. 이거 모아서 좀 까는 재미도 있겠다. 음. 이렇게 나왔고, 이렇게 나왔는데, 어, 뭐 뭐 나왔나 볼까? 자, 빛나는 열쇠 상자 구성품, 오래된 열쇠를 주냐, 황금 열쇠를 주냐, 그리고 로키의 보물 상자, 음, 이 중에서 이제 또 필요한 재료 상자들, 음. 로키 보물상자 보시면은 어, 부르기의 무기도안부터 해가지고 강화석, 그리고 기술서, 어, 다 필요한 것들이죠. 태양석, 황혼의 결정, 여러분 상자들, 장비 상자까지 이렇게 또 거래되는 걸로 또 주는 것 같으니까 이렇게 까보면 저는 컬렉션을 받았습니다. 두 개 다. <laughs> 그리고 은하상자 주고, 어, 이렇게 끝난 것 같아요. 어, 빛난 열쇠 상자도 열어보니 그냥 열쇠 두 개. 참, 어, 저는 좀 저주받은 계정이라, 어, 여러분들은 더 좋은 거 드실 거예요. <laughs> 그리고 컬렉션 보시면은 지금 여기에 지금 두 개는 제가 박았는데, 컬렉션에 콘텐츠의 필드보스 보시면은 지금 이제 이게 필수인 것 같아요. 상자 두 개 깠더니 어찌됐든 총 두 개가 나와가지고 일단은 두 개, 위대한 도전하고 위대한 도전 원, 투 이건 다 처리했고, 어, 이렇게 하, 많기 때문에, 어, 아무래도 열두 시와 이십이 시에 하는 아이, 그 로키 같은 경우에는 필드보스 백인 요건 다 참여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음, 끝이 없어요. 어, 컬렉션이. 이렇게 보스를 처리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엠버가 부족할 경우에 레벨 사십일이 되면 이제 세계수였고 이 층으로 올 수가 있는데, 여기 같은 경우에는 한적이에요. 지금 한적하고, 어, 아무래도 조금 이슈가 있다 보니까 조금 많이 한적하고 엠버가 이렇게 계속 줄줄줄 이렇게 있어요. 그러다 보니까 제가 한 시간 테스트로 해가지고 그냥 조금 넉넉하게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했을 때 한 시간에 일만 정도? 일만 정도, 일만은 무조건 넘어요. 한 시간에 일만은 무조건 넘고, 꼼꼼히 하시면은 조금 많이 이렇게 하실 수 있을 거예요. 굳이 지금 엠버 가격도 떨어졌으니까, 어, 하루에 이제 뭐 은하도, 저도 은하도 부족하지만 은하랑 엠버를 같이 이렇게 수급한다고 생각하시면은 하루에 한 시간 정도 이렇게 일만 정도 넘게 수급을 하고, 그 다음에 은하는 또 은하대로 또 발할라 던전 가셔가지고 은하 캐시면은 그래도 무소과금 분들은 조금 쏠쏠이 천천히 이렇게 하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되네요. 어, 게임이 접속되고 나서 또 우리 여행을 다녀온 우리 클랜원이, 우리 클랜원이 또 지금 클랜 선물이라고 해서 이제 이번에 업데이트하고 난 아이템을 선물을 해주셨는데, 어, 일단 이게 뭔가 볼게요. 어, <laughs> 구성품이 클랜 발전을 위해서, 야, 발키리 충전석, 그리고 폴크방 혼돈, 어, 이런 것들, 그리고 뭐 증표의 상자, 어, 종류가 꽤 많네요. 어, 스-, 스토리덱. 지금 여기에서 우리가 굉장히 좀 중요시 생각을 해야 될 건 발키리 충전석이나 일단 시간 던전석 나오는 게 가장 좋겠네. 무기 강화석도 뭐 요새 이제 좀 부족하다 보니까 강화석 자체가, 음, 또 이런 것도 <laughs> 주네요. 금, 어, 두 상자 까보겠습니다. 저는 이 두 상자 한번 까보겠습니다. 얼마 주고 지금 구입한 건지는 아직 물어보지는 않았는데, 자, 두 상자 개봉. 크, 벌꿀주에 뭐 그래도 클랜원 전체한테 주는 거니까, 어, <laughs> 호호.